네, 반갑습니다. 매일경제TV 주머니 황성수 매니저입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Memorial Day로 휴장했습니다. 자, 뉴욕 증시가 휴장하는 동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가상화폐는 일제히 기술적인 반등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증시는 약세를 나타냈는데요. 유럽의 주요국 증시들은 숨고르기 과정에 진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6월의 첫 거래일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6월 한 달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 증시뿐만 아니라 앞으로 중기적으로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한 종목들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방송 내용 끝까지 잘 참조하셔서 앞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종목은 CJ ENM입니다. CJ ENM의 전체 매출 가운데 미디어 매출 비중은 지난 그 1분기 기준 약 49%, 거의 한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라마, 예능 등 양질의 컨텐츠들이 높은 인기를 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광고 수입과 컨텐츠 판매 단가가 상승하면서 수익성을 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글로벌 미디어 시장은 OTT, 최근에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애플 TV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이런 OTT 시장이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OTT와 플랫폼, 컨텐츠 업체에 잇따른 대규모 인수합병으로 자본력을 갖춘 소수 대기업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J ENM은 미디어 컨텐츠를 제작하고 기획하고 그리고 플랫폼까지 수직 계열화를 통한 국내 종합의 콘텐츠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글로벌 미디어 시장이 재편되고 또 이제 성장 시점에 진행되면서 앞으로 컨텐츠 중심의 높은 실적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CJ ENM은 혹자는 이 종목을 한국의 디즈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많은 드라마, 영화, 예능, 그리고 웹툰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을 공급하면서 상당히 지금 차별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종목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최근에 연기금의 매수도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뿐만 아니라 투신, 보험, 금융투자 쪽에 매수세도 계속 좀 들어온 종목인데요. 그래서 CJ ENM 충분히 중장기 성장 여력도 큰 종목이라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분할 관점에서 접근도 유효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CJ ENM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네, 그 다음 종목은 현대백화점입니다. 네, 뭐 현대백화점은 네, 종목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화점 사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네, 면세점 사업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백화점 업황이 지난 1월 이후로 네, 빠르게 좀 회복되고 있고요. 네, 2월부터는 3개월 연속 두 자릿수 성장률을 지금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패션, 잡화 등 이런 고마진 카테고리의 매출이 회복되면서 수익성도 상당히 많이 네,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에 이 백신 접종이 속도를 네, 좀 붙고 있고요. 그래서 백신 접종의 속도가 붙으면서 소비 심리가 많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백화점 업황이 빠르게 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뭐 그동안 억눌렸던 소비가 이제 분출되면서 우리가 소위 보복 네, 소비를 하죠. 네, 보복 소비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네, 뭐 면세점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네, 적자가 계속 축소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네, 올 하반기에도 네, 현대백화점 네, 양호한 실적 모멘텀이 네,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현대백화점 뭐 꾸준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인데요. 최근 네, 수급도 그렇죠. 네, 외국인 네, 기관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 종목입니다. 최근 네, 주가는 계속 우상향의 추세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꾸준한 관심이 네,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네, 한 13만원 정도까지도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중장기적인 네, 투자의 매력도 상당히 높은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기아입니다. 뭐 기아는 네, 뭐 최근에 네, 주가가 그쵸, 좀 이제 횡보세를 좀 보였었는데요. 최근에 네, 수급도 좀 들어오고 있고, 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네, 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차에 대한 좀 기대감도 큰데요. 그래서 네, 6월 네, 이번 달에 네, 스포티지 5세대가 이제 출시됩니다. 네, 스포티지 5세대. 최근에 이런 그 SUV 차량이 판매가 상당히 많이 네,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신차를 출시하면서 좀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네, 기존에 뭐 유럽이나 네, 미국에 이어서 네, 신흥국 시장에 네, 수요가 회복되면서 앞으로 실적 고성장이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최근에 뭐 자동차 업계는 이런 미래차, 특히 뭐 기아 같은 경우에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도 큰데요.
자, 그래서 뭐 최근에 아이오닉 5, 네, 현대의 아이오닉 5의 대량 생산이 지연되면서 이 니로, 네, 니로 전기차가 네, 전기차 성장을 네, 지금 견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에 뭐 니로가 네, 판매량이 계속 좀 많이 좀 늘고 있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또 EV6, 그렇죠? 네, 기아의 네, 전기차 신차입니다. 네, EV6가 또 출시되면서 전기차 판매의 네, 고성장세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네, 뭐 최근에 뭐 자동차는 그렇죠. 네, 수출도 계속 좀 늘고 있고, 그래서 그동안 네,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의 네, 공급이 그렇죠. 네, 좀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좀 주춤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앞으로 네, 이런 실적 개선도 상당히 기대되고, 뭐 중장기적인 네, 성장세가 상당히 좀 네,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한 12만원까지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네, 수급도 그렇죠. 뭐 기관 수급이 꾸준하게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렇죠. 네, 뭐 외국인들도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네, 기아 네, 충분히 네, 추가적인 상승 좀 기대되는데요. 뭐 주가는 네, 한 87,000원대 이런 매물 구간만 소화한다면은 충분히 한 번 더 레벨업 시도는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네, 기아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네, 마지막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해성 DS입니다. 그래서 해성 DS, 네, 해성 DS는 뭐 차량용 반도체 네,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상반기 네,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에서 가장 피해가 적었던 업체는 바로 테슬라와 도요타입니다. 특히 뭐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11년에 일본 대지진 이후에 반도체 재고를 한 6개월 정도 네, 보유하는 정책을 썼었는데요. 최근에 그 대만의 TSMC가 네, 차량용 반도체 공급을 지난해 대비 한 60%는 네, 좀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6월 이후에 차량용 반도체의 부족 이슈는 완화될 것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 이후에 완성차 업체의 차량용 반도체 네, 재고가 크게 늘어날 거라는 거, 이 점을 여러분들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성 DS는 뭐 이런 그 시장 분위기로 인해서 매분기 네, 서프라이즈한 네, 매출이 예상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이제 제품 가격이 증가되면서 올 2분기부터는 수익성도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네, 뭐 해성 DS, 뭐 차량용 반도체의 네, 재고 수요가 크게 폭증하면서 네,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네, 주가는 그렇죠, 완만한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네, 수급은 네, 외국인 네, 기관의 매수세도 좀 들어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네, 뭐 차량용 반도체 네, 관련된 이런 지금 기대감을 감안할 때 충분히 네, 추가적인 상승 네, 여력이 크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한 48,000원까지도 제시하고 있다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이죠. 바로 이제 CJ ENM, 그리고 현대백화점, 기아, 해성DS 네 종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네, 관심있게 계속 지켜봐 보시고요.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뭐 중기적으로도 네, 꾸준한 성장이 계속 기대되니까 네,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오늘 네, 방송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뭐 오늘은 네, 6월 1일, 네, 6월의 첫 거래일인데요. 네, 이제 또 여름이 또 본격적으로 네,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네, 무더위에 네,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시고 앞으로 네, 성공 투자하시도록 계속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